자, 자취,
아, 자취 진짜 해주시.
자취 진짜 어렵던데.
자취도 좀 해줘?
네.
아, 자취 할? 그래, 알았어. 아, 근데 그거 하기 전에 그러면,
현장.
아니, 원방에서 쓰임새가 있는, 들어봐. 중삼에서 배웠던 원의 성질들 좀 정리 좀 해주게. 그러니까, 될까? 중삼 원에서, 그러니까 원주각 얘기를 좀 해볼게. 들어봐. 그러니까 원주각이라는 게 여기 A, 여기 B가 있었을 때 이렇게 놓은 걸 원이 한 점과 이렇게 이었을 때 요각을 이제 원주각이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원주각. 그리고 이 부채꼴의 뭐 중심각. 그래서 첫 번째는 P가 어디 있든 원주각의 크기는 어디를 잡든 일정하다는 것과, 맞죠? 그러니까 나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이렇게 잡든 여기에 이렇게 잡든 어디를 네가 잡든 원주각의 크기는 항상 같을 거라는 거. 알아? 원주각 배웠니? 어? 넌 왜 들어? 갑자기? 너 저번에 들었나 이거?
아, 예준이가 중상권에서 설명해 준다.
아, 그리고 두 번째 원주각의 크기는 그래서 뭐라고? 중심각의 크기의 반이었다는 거. 오케이? 왜 그런지도 설명해 줬어?
거기까지 아직 설명 안 해줬어요. 원주각까지만 설명해 줬어요, 방금.
그러니까 원주각이 뭐다?
네.
그러니까 되게 간단해요. 왜 그런지는. 이렇게 중심을 이어버리면 요게 요 삼각형이 이등변이다 이거죠. R 이고 R이니까. 여기도 여기도 R이고 R이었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도 동그라미고 그럼 여기 이 동그라미지 않냐는 거죠. 삼각형 외각의 성질. 여기도 X고 여기도 X면 여기도 이엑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맞아? 근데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할게.
할선의 성질.
저 버스.
니네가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항상 가르치는 거야. 첫 번째, 할선이 뭐냐면 그러니까 원을 분할하는 선이다 이거야. 오케이? 여기 A, B가 있어. 그리고 이렇게 C, D가. 그러니까 두 개의 할선이 있어요. 만나는 교점을 P라고 할게요. 오케이? 얘든 아니면
아,
이렇게 있어서 P, A, B, C, D든. 오케이? 되니? 뭐냐면 피에이 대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입니다. 알아? 배웠어? 직사각형.
네,
어?
네, 했어요.
다른 사람들도 알아?
삼각형에서 방향으로 증명하는.
그치. 그러니까 요렇게를 긋고요. 여기 좀 증명 가볼게. 이렇게를 갔어. 됐어요? 그럼 요 각도, 요 각도가 원, 얘에 대한 원주각으로 갔죠. 요 각도, 요 각도도 요 새끼의 원주각으로 갔죠. 맞니? 그럼 여기서 삼각형 피에이씨와 삼각형 피디비가 닮음으로 같죠. 닮음이죠. 맞아요? 피에이 대 피씨는 피디 대 피비 맞아요? 그죠? 돼요? 마찬가지. 야, 이 새끼. 이렇게 그으면? 오케이. 이렇게 있어요. 될까? 그러면 봐봐. 요 각도, 요 각도는 요 새끼의 원주각이니까, 그지? 맞아요? 그러면 봐봐. P는 공통이라고. 그리고 삼각형 피에이, 피디에이와 삼각형 피비씨가 또 닮음이죠. 에이에이 닮음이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피디 대 피에이는 피비 대 피씨 맞아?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한 것과 얘랑 얘랑 곱한 게 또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거 뭐 증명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요건 기억하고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 될까? 우리 그리고 그때 극 저거 했나? 극선 했나?
네.
아, 오케이. 자, 그래서 두 번째 같은 얘기로 어?
시간이 기억이 잘 안 나서 여기에는 있을 거야.
어.
되게 있어.
응.
엄청 자세히.
접선과 이거는 되게 많이 봤죠. 접선과 현에 이루는 각이 접평각이
응?
아,
어 보통 접평각이라고 많이 하더라고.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
뭐가
제일 좋아했어. <laughs> 재밌잖아.
뭐라 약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이야.
그럼 너무 모르는데.
아, 너 보면 알아.
그래?
뭐 생각도 안 했어.
응. 예?
기억 안 나.
아니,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아는데 그걸 접평각이라고 부르는 걸 모른다는 거잖아. 뭔지는 아는데. 이렇게 있으면 봐봐. 어디 있든 원주각의 크기는 같다면 요렇게를 아니라 요렇게를 잡았을 때
그거
이걸 A 다시로 왔다면, 그죠? 맞나요? 요렇게도 요 각도와 요 각도도 같죠. 그리고 이게 구십 도가 되죠. 지름의 양끝이 되니까. 그죠? 이렇게도 직각이죠. 그래서 여기가 요 각도랑 요 각도랑 같으니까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게 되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각도와 이 각도가 같아지죠. 맞아요? 됐니? 그럼 이걸 이용하면 이것도 나와요.
피에이디였으면 이번엔 피티 제곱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야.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외우면 쉬워요. 그러니까 얘 곱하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얘도 이제 그림으로 보통 외워요. 얘 곱하기 얘랑 얘 곱하기 얘가 같습니다. 여기도 얘 곱하기 얘랑 얘 곱하기 얘가 같습니다. 얘도 얘 제곱은 얘 곱하기 얘. 돼요? 봐. 왜 그러냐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를 그었을 때 요 각도랑 요 각도랑 같다며. 맞죠? 여기 X고. 그러면 삼각형 피티에이와 삼각형 피비티가 닮음이죠. 그러니까 피티 대 뭐는? 티에이는 피비 대 피티 맞죠? 그죠? 어? 왜지? 잠깐만. 잘 모르겠다는 표정인데? 아니? 안 돼? 다들 전반적으로. 아니, 안, 안, 아니, 서- 안 되면 얘기를 해야 돼.
이에스.
이해했어요? 중삼에서 요, 요거 이용해서 길이들 구하는 걸로 빠지는 게 좀 나와요. 알겠지? 중삼 내용들. 그리고 아까 너네 뭐, 뭐, 자취.
하긴 했는데.
네.
다는 못 풀었는데.
평면좌표 거 다 풀었어?
빼고. 아, 한 평면좌표? 아니, 보통으로.
<laughs> 아, 원 한 문제 빼고 다 푼 그 마지막 삼 문제.
맞아.
봐봐.
네.
그러니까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 나한테 어떤 도형 위에 점 P가 있대요. 되니? 그리고 얘한테 무슨, 무슨 짓을 해. 오케이? 막 무슨 짓을 한 게 얘를 무언가 작용을 시킬 거야. 그걸 Q라고 해. 되니? 그리고 나서 이 Q가 이루는 자취의 방정식을 물어봐.
이게 자취의 방정식을 쉽게 읽으면 뭐냐면 이 점에 x좌표와 y좌표가 이루는 관계식을 묻는 거야. 오케이? 됐니? 봐봐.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 P를 x, y라고 놔. 됐니? 그리고 Q를 x 다시 y 다시라고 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 작용이란 걸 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변화를 줄 거란 말이야. P에서 무슨 변화를 줘서 Q가 될 거야. 됐니? 그러면 X, Y와 X 다시 Y 다시의 관계식이 제시가 될 거야. 됐니? 을 정리할 수 있을 거야. 됐니? 그리고 나서 내가 쓸 수 있는 식은 요거거든. X와 Y가 어떤 관계를 이루냐거든. 여기서 이 관계식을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 X는 뭐다, Y는 뭐다라고 쓰는 거야. 여기에 두 개 들어갈 식은 X 다시와 Y 다시에 관한 식으로. 이걸 X 자리에, Y 자리에, U 자리에, U 자리에 대입하시면 끝나요. 하면 이제 X 다시 Y 다시의 관계식이 나올 거거든. 내가 원하는 게 Q의 X좌표, Y좌표 이런 관계식이야. 즉 X 다시와 Y 다시의 관계식을 잡을 거거든. 요 얘기야. 니네 뭐야? 뭐가 안 돼?
정면착 그것도 안 돼.
정면좌표가
그러니까 자취 방정식을 찝어봐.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제일 어려운
이백 번이 가장 많긴.
이건 이백 번.
이백 번?
네.
그리고 이건 <laughs>
네.
백구십구랑 백이십 번? 아, 이백 번?
네.
어? 이거는
어, 쌤 백구십구요.
왜?
이게 좀 어려웠어요.
아니, 둘 다 해줄게. 둘 다 해주는 건 어렵지 않은데.
정상보다
그거 그거 싶은데.
원의 방정식에서 풀자.
백구십구부터 한번 가줄게.
어, L이 이렇게 생겼고 구십 도로 가죠. L prime이 이렇게 갔죠. 맞아요? 이게 직교한다는 건 됐고요. L과 L prime에 이르는 거리가 각각 D고 이디 prime인데 이거인 거 아니야? 얘가 D였고, 아니다. 얘가 D였고 얘가 D prime인데 D가 이디 prime이랑 같다며. 돼요?
네.
그러니까 아,
네 개가 나와요.
어? 여기까지는 맞니? 어? 그러면 그냥 얘는
어?
너무 쉬운데? 얘를 x, y라고 놓으면 P를 돼? X와 Y와 관계식을 D가 결국엔 루트 오분의 절대값 이엑스 빼기 y 빼기 일 아니야? D prime이 루트 오분의 절대값 x 플러스 이와이 빼기 일 아니야?
네.
여기에 두 배 하면 같다며. 여기, 여기에 두 배 하면 얘가 된다며. 이거 왜 못했지? 이거잖아. 맞아? 그러면 이게 결국엔 이엑스 빼기 y 빼기 일은 이엑스 빼기 사와이 마이너스 이거나 혹은 이엑스 빼기 y 빼기 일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이라는 거죠. 아니, 얘들아, 절대값 별과 이 절대값 세모가 같으면 별과 이 세모가 같거나 혹은 별과 마이너스 이 세모가 같잖아. 되니?
아, 그럼 왼쪽 거는 아니야.
그게 저거로 그게 그거로 나오는 그게 결국은 그거로 나오지.
그게 그거 아니야? 어. 아니, 어, 그지.
아, 아, 예.
그 또 같아지고 같아지겠죠. 그래서
이 별이 별이 마이너스 이.
그죠?
아, 저 마이너스 중에 같아지니까.
어, 어, 그치, 그치.
아, 그러네.
그러면 여기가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일 되는 것 같은데? 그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하나 나왔고요. 한 번 더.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 나왔고 이렇게 답 나왔죠.
이게네.
이렇게 두 개가 답이에요, 그냥. 그냥 이게 다예요.
그걸 쓰면 돼요.
근데,
자취 방정식도 안 했어.
근데 얘도 볼게. 아, 이것도 진짜 쉬운 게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가 이십이라며. 그럼 그치, A와 B가 고정점이니까. 그러니까 몰라. A가 이 일이고 B가 오, 삼이라며. 그러면 이 길이가 에이비의 길이가 몇인데?
그,
오잖아. 그럼 넓이가 이십이라며. 넓이가 이십이 되려면 높이가 팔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P를 X, Y라고 해서 요 길이가 팔이다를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점직거리? 맞지? 얘 방정식 세울 수 있잖아. 기울기가 삼분의 사죠. 이렇게 됐죠? 됐나요? 그럼 양변에 삼십 곱해서 삼 와이는 사 엑스 빼기 팔 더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인가요? 그러니까 사 엑스 빼기 삼 와이 마이너스 오 맞나요? 은 영부터 x, y까지의 거리가 팔이다. 그럼 루트 오죠. 절대값 사 엑스 빼기 삼 와이 빼기 오가 팔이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럼 사 엑스 빼기 삼 와이 빼기 오가 사십 도는 사 엑스 빼기 삼 와이 빼기 오가 마이너스 사십. 넘어가면 그냥 다 두 개 된 거죠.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쪽에서 하나가 있었으면 이쪽에서 또 하나 있을 테니까.
아, 아, 이건 자취가 아니잖아.
차치하다. 네.
그래서
엄마가 자취인가? 진짜
어디가 안 됐어요?
그게 진짜 원방게 진짜.
여기 x, y 놓고 채연아, 요 길이가 d고 요 길이가 d 다시다는 돼.
네. 이게 진짜
잠깐 잠깐만 조용히 좀 해줘. 채윤이 뭐라고?
그게 자취.
십사, 십사? 어디고? 평면좌표? 어, 그래? 그걸
두 배.
네. 아니, 얘가 그대로 나오면 x 빼기 이와이 빼기 일이지. 앞에 곱하기 이가 있잖아.
근데 여기 있잖아. 근데 애초에 여기 좀 할만해.
네.
이거 이거 못 찾지.
네. 그러니까 절, 그래, 플러스니까 절대값이죠. 어디요?
걔 뭐 말하는 거야?
슬라임에
아, 저기에 플러스 이와이라고 써있어요.
아, 여기 내가, 이, 아, 그, 아, 사가 문제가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문제였던 거지? 어, 맞아요. 네가 맞아요. 그럼 이게 달라지네. 그지? 아, 여기 잘못했네.
쟤 뭐 말하는
아니, 지금 채훈이가 지적한 게 맞아. 근데 부호 실수했어. 이거 플러스거든. 근데 순간 마이너스로 바꿨어. 그래서 여기가 오와이는 지금 여기서 그러면 오와이는 마이너스, 아, 일이구나. 그래서 y는 오분의 일이 하나 뜨고요. 여기가 마이너스라서 사엑스 플러스 삼와이가 돼요. 그죠? 마이너스 삼은 영 돼요. 그죠? 어, 맞아. 네가 본 게 맞아. 그래서, 음. 선생님 부호를 잘못 봤어. 돼요? 어? 아, 요건 됐고요. 여기가 플러스 삼와이죠. 그죠? 맞죠? 어, 요렇게, 그러니까 요, 요것만 좀 중삼 거에서 이게 은근히 자주 나오거든. 이게 교과 과정에서 사라지긴 했는데 요 두 개의 식이 근데 고등학교 때 그냥 나오더라고. 그냥 나와요. 이, 니네 이건 자주 봤니? 그지?
그냥.
어. 근데 이게 그냥 닮음으로 보이니까. 닮음으로 잡을 수는 있으니까. 이게 은근히 많이, 고일, 고일 때도 많이 나오고, 저쪽 삼각함수 쪽에서 많이 나와요. 삼각형의 활용 쪽에서 많이 나오지. 그치? 사인 법칙 들어가면서 원, 원이니까 그게. 그치? 중삼 때 있었어요. 원주각의, 원주각의 활용이라고 하면서 이게 원래 들어가 있는 건데, 그걸 왜 뺐는지 몰라. 근데 어차피 문제가 나오면은 해야 되는데. 요, 요 기억하고 있으면 진짜 편합니다. 알겠죠?
좁혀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 피티제곱은 피에이 곱하기 피비. 오케이? 돼요? 어. 그때 이 짧은 걸 내가 깜빡해갖고. 됐죠? 자, 오케이. 알겠어. 이제 질문 받을게.